제가 DC형으로 퇴직연금을 2년 정도 운영 중이고 수익률은 무려 40%입니다. 하지만 바보같이 안전자산인 30%를 방치해두고 만약 제가 좀 더 스마트해서 그때 30%도 같이 투자를 하였다면 수익률은 무려 50%까지 올라갑니다. DC형으로 퇴직연금을 운용하시는 분들은 꼭 이번 영상 확인하시고 위험자산 30%도 투자하여 퇴직 시 최대로 수익을 창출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22년부터 DC형에서 DC형으로 퇴직연금을 직접 운용 중입니다. 한때는 코로나 시기여서 마이너스 10%까지 갔었지만 현재는 플러스 40% 정도로 아주 만족하면서 바꾸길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간과했던 건 순진하게 IRP, DC형 같은 경우는 위험자산 비율이 70%를 초과할 수 없다는 규제 때문에 이 30%를 몇 년간 잔고에 그냥 두었다는 겁니다. 이제는 공부를 통해 이 30%의 안전자산도 최대한의 수익을 내기 위해 여러 개의 투자 방법과 제가 투자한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전자산 최소 30% 보유룰을 알아보면 퇴직연금 DC계좌는 안전자산으로 취급되는 자산을 30% 보유하고 이 안전자산은 자산을 구입하지 않는 현금의 형태로 들고 있거나 예금이나 채권 등 상대적으로 원금 손실이 적은 상품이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주목해야 될 내용은 예금이나 채권 등 상대적으로 원금 손실이 적은 상품이어야 한다 입니다. 이 내용으로 우린 이 30%의 안전자산을 조금 더 굴리기 위해 어떤 종목을 투자할 수 있는지 제가 투자할 종목을 추천드릴게요. 먼저 안전자산은 크게 세 가지로 상품이 나눕니다. 첫째로는 은행 예금과 같은 상품입니다. 계좌보유 증권사에서 연계된 은행권과의 예금 상품에 가입할 수 있고 제 계좌의 경우는 NH금리가 1년 기준 3%로 됩니다. 안전자산 계좌를 늘리고 싶은 분들에게는 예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TIF, TDF 같은 펀드 상품입니다. 이 중 TDF는 최근 각광받고 있는 상품으로 타겟 데이터 펀드의 약자로 은퇴 시점에 맞춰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투자 비중을 자동으로 조정해주는 펀드로 은퇴 이전에 수입이 있을 때는 위험자산 비중을 높이고 은퇴 이후 수입이 줄어들면 안전자산의 비중을 높이는 겁니다. 간단히 예를 들면 한국투자 TDF 2060을 보면 2060년을 목표로 자신의 은퇴 시점이 2060년과 비슷한 분들이 투자하면 좋은 상품입니다. 혹은 은퇴 시점이 더 빠른 분들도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2055, 2060 같이 숫자가 높은 곳에 투자하기도 합니다.
장점으로는 펀드 특성상 자동 rebalancing을 해주고 퇴직에 맞춰 은퇴 관리를 해준다는 점과 간편하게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수수료가 다른 상품에 비해 비교적 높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ETF 상품입니다. 모든 ETF가 투자가 가능한 게 아니고 ETF 중에도 채권형이나 채권 혼합형 ETF 같은 경우 안전자산으로 분류되는 상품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위험자산 여부에 N으로 표시되는 상품들이 위험자산을 투자할 수 있는 ETF입니다. 이제 제가 선택한 안전자산은 두 개로, 첫 번째는 에이스 미국 S&P 채권 혼합 액티브입니다. S&P 지수와 미국 단기 채권을 약 3대7 비중으로 분산 투자하는 자산 분배형 종목입니다. 어려운 말은 다 빼고 특징을 말씀드리면 미국 주식, 채권, 달러에 동시에 투자해서 변동성을 낮춘 상품으로서 예금보다는 수익률이 좋고 안전자산인 만큼 원금 손실이 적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전자산 50%는 에이스 미국 S&P 500 채권 혼합 액티브에 투자를 하였고, 두 번째는 TDF 상품이 한국투자 TDF 알아서 ETF 포커스 2060 증권투자에 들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60년을 목표로 하는 펀드로 30조 원 이상 나눈 만큼 공격적인 투자를 한다는 게 특징입니다. 투자 위험 등급이 상등급으로 높지만 high risk high return으로 생각합니다. 아직 퇴직까지는 많은 날이 남았기 때문에 안전자산 50% 정도는 공격적인 투자를 해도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투자 비용을 봐도 S&P 500 ETF와 러셀 1000에 높은 편중으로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성장주인 만큼 리스크는 있지만 앞으로도 미국이 계속 성장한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ETF를 선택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위험자산에 투자한 종목이 어떠한 수익을 보이는지 앞으로 영상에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위험자산에 대한 설명과 투자 방법 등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의 취지는 저처럼 바보같이 방치해 두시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수익이 있는 예금이라도 넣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부자 되세요.